안녕하세요. 코하나입니다. 오늘은 오브스의 최신 차트 흐름 정밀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세는 32.97원으로 전일 대비 4.87% 상승한 상태입니다. 차트상으로는 지난 고점인 33.64원에 근접한 상태이며 하단 지지선은 31.3원으로 확인되며 안정적인 눌림 이후 반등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긍정적입니다. 10일, 30일 이동평균선 모두 위에 안착해 있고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에서 가까운 금액을 형성했다는 점에 상승 지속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거래량 역시 증가한 모습을 보이며 이번 상승이 단순히 단타성 반등이 아닌 매집 기반의 추세 전환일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RSI는 63으로 과열권은 아니지만 강한 매수세와 지속 중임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지금은 눌림목 구간 마무리 이후 초기 상승 국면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급등코인 알고 싶으신 분들 계시죠? 영상 더보기란에 문자 바로 보내실 수 있게 링크 남겨놨습니다. 해당 링크에 알고 싶은 코인, 급등코인 보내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는 눌림목 자리입니다. 이전 급등 흐름을 보면 세력들의 손길이 완전히 빠져나간 건 아니지만 지금은 그들이 다시 한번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따라서 이럴 땐 분할 진입과 빠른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본격적으로 내용 들어가기 전에 정말 중요한 소식 하나 먼저 알려드릴게요. 최근 바이낸스 내부에서 유출된 기밀 백엔드 서버 파일 하나가 미국 트레이더 커뮤니티에 익명으로 공개됐습니다. 누가 빼냈는지는 오리무중이지만 문제는 그 파일 안에 담겨있던 지갑 주소였습니다. 놀랍게도 그 지갑의 명의가 트럼프 대통령의 지갑으로 밝혀졌기 때문이죠. 믿기 어렵겠지만 그 지갑 안에는 비트도 이더도 아닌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듣도 보도 못한 코인이 무려 수백억 원의 달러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해킹 흔적이라고 생각했지만 분석 결과 훨씬 더 충격적이었죠. 트럼프 개인 지갑이 여러 차례 바이낸스 API와 직접 연결돼 있고 그때마다 단 하나의 코인만 집중적으로 매집한 기록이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재단 지갑에서도 동일한 코인을 분할 매집한 흔적이 포착됐습니다. 여기서 더 흥미로운 단서가 발견됐는데요. 최근 트럼프와 사이가 멀어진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 재단 지갑에서도 같은 코인을 초기 가격에 편입한 transaction이 발견됐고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의 개발자 지갑 중 하나에서도 이 코인을 테스트 전송 형태로 50회 넘게 유입된 기록이 확인됐습니다. 물론 머스크와 비탈릭 지갑에서는 아직 시드 머니 수준의 아주 작은 금액이 찍혀 있었지만 트럼프, 머스크, 비탈릭을 동시에 잇는 코인, 지금까지 이 코인 단 하나뿐이라는 사실만으로도 엄청나죠. 세 가지 퍼즐 조각이 한 방향으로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코인은 어디까지 진행된 걸까요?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던 이 프로젝트, 제가 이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전달드릴 건데요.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놨습니다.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전혀 없습니다. 100% 무료 정보입니다. 제가 직접 관리하는 리스트에 등록된 분들께만 급등 코인 매수 매도 타점 정보를 매일 아침 오전 9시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코인명, 정확한 매수가, 목표 수익률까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화면에 보이는 010-4305-6414 번호로 숫자 3만 문자 보내주세요. 지금처럼 어려운 시장에 이번 불장에서만큼은 꼭 살아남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29원 지지선이 여전히 유효하며 깨지지 않는 한 상승 시나리오 유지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33원 돌파 이후 34.5원에서 36원 구간까지는 중기 타깃으로 열어둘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만약 33원 부근에서 저항에 부딪혀 눌림이 온다 해도 31원 구간에서 재지지 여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지금은 분할 매수 또는 보유자라면 부분 익절과 재매수 전략이 유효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유지된다면 다음 상방 에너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 하나를 드릴게요. 요즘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 바로 AI와 로봇입니다. 최근에 이런 기사 보셨나요? 이런 소식들 그냥 뉴스로만 읽고 넘기기엔 너무 아깝죠. 왜냐하면 이런 산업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폭발하는 게 바로 관련 코인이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단순한 수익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장보다 먼저 보고 먼저 잡은 사람만이 먹을 수 있었던 리턴이었죠. 그리고 지금 그때처럼 세금 자금을 물리고 AI 테마의 정중앙에 있는 코인이 다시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미 세력 매집 흔적이 포착됐고 기술적으로도 갭상승 나올 자리까지 나와 있어요. 비트코인이 다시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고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암호화폐 자산 비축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미국 내에서도 본격적으로 코인 시장에 대한 개입과 매집이 시작됐다는 시점이죠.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자녀들도 비트코인 채굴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는 뉴스 다들 보셨을 겁니다. 그 얘기는 이제 다시 암호화폐는 국가 전략 자산으로 전환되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 기술적으로도 펀더멘털적으로도 저평가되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순환 급등이 시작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급등 코인이라는 건 대부분 단기 저점에서 잡아야 가장 안전하고 수익 또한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저점 매수 타점은 물론 고점 매도 타점까지 하나하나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010-4305-6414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혹은 바쁘시면 아무 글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번 AI 대장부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전략까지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며칠 안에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타이밍 놓치면요, 이미 올라간 뒤에 뒤쫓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수익은커녕 다시 물릴 수가 있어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안전하게 저가에 들어가는 자리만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코인 시장에서 먼저 반응하는 종목들 계속해서 발굴해서 공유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은 그냥 차트 몇 개만 들여다보고 만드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며칠 전 싱가포르에서 열린 비공개 private meetup에 제가 직접 참석해서 들은 얘기를 바탕으로 정리해드리는 겁니다. 그 자리에는 일반 투자자는 절대 접근할 수 없는 초대 기반의 비공개 행사였고, 대형 거래소 실무 파트진들, 그리고 수천억 원 단위를 굴리는 몇몇 고래 투자자들까지 조용히 참석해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대부분 이 정보를 외부에 흘리진 않을 겁니다. 어디서 얼마에 들어가고 언제쯤 정리할지 그들은 이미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고 일반 투자자들은 흐름조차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제가 바로 그 참석한 비공개 자리에서 특정 종목들에 대한 lockup 해제 일정도 함께 언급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히 토큰 발행량이 늘어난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어느 날짜를 기준으로 자금의 흐름이 바뀔 수 있다라는 그걸 암시하는 신호였습니다. 특히 일부 종목은 6월 말에서 7월 초 사이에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면서 그 이전에 마지막 단기 파동을 만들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이건 차트만 보고 절대 알 수 있는 정보가 아닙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관련 종목들의 기술적 흐름을 정밀히 분석했고 고래들의 실제 움직임과 정확히 일치하는 매수 구간이 지금도 차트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매수 매도 타점은 단순한 분석이 아니라 시장 내부 흐름과 lockup 일정 해제까지 고려한 전략적인 대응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이런 타점은 하루에도 수차례 바뀌고 타이밍이 조금만 어긋나도 수익보다는 손실이 커질 수 있죠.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제가 받은 정보들과 지금 시장에서 가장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직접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복잡한 앱 설치나 텔레그램 초대 없이 그냥 간단한 문자 한 통이면 여러분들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010-4305-6414로 숫자 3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내일 아침부터 바로 매수매도 타점과 종목명, 목표가, 리스크 포인트까지 정리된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불확실성이 큰 시장에서 누구보다 먼저 움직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정확한 흐름에 기반한 전략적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변동성이 큰 이 시장 속에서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계신 여러분만큼은 단순한 뉴스나 소문이 아니라 실제로 의미 있는 흐름과 내부 정보를 바탕으로 움직이실 수 있어야 한다는 점, 어떤 종목이 움직일지, 언제 진입하고 어디서 빠져나와야 할지 그 해답은 단순한 차트 너머 실제 시장 맥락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움직이는 자금의 방향을 따라갈 수 있게 제가 조금 더 빠르고 유의미한 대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